안녕하세요. 자, 사 주차 저녁 스트레칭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동작은 엎드려서, 엎드려서 바로 시작해 볼게요. 엎드린 상태에서 허리를 세워주고, 허리를 말지 않고 어, 평평하게 세워볼게요. 이 상태에서 가슴을 쭉 펴면서 팔을 하늘 위로 쭉 들고, 하나, 반대도 둘. 어, 무리하게 무리하게 팔을 쭉 뒤로 젖힐 필요는 없지만 상체가 같이, 어, 상체가 같이 돌아가 준다고 생각을 하면서 돌려볼 거예요. 둘, 셋. 어, 팔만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상체를 같이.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오케이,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두 번째 동작은, 자, 오른팔을, 어, 오른팔을 손등을 보게 한 다음에, 바닥을 손등을 보게 한 다음에 쭉 옆으로 찔릴 거예요. 어, 옆으로 찌른 상태에서 왼손은 하늘 위로, 왼손은 쭉 앞으로 쭉 뻗을게요. 음, 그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를 늘려준다고 생각하고 체중을 바닥으로 쭉 지탱. 어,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일어나. 오케이. 반대도 마찬가지로 손등을 보고 옆으로 쭉 찌른다고 생각을 하고 발도 앞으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상태에서 이번에는 앉아서, 앉아서, 앉은 상태에서 무릎을 구십 도로 굽히고 허리는 세우고, 이 상태에서 발끝을 내 몸쪽으로 당길게요. 어, 발끝을 내 몸쪽으로 당겼죠? 이 상태에서 내 손으로 발끝을 잡고 쭉 몸쪽으로 끌어당길 거예요. 끌어당길게요. 하나, 둘, 셋. 그래서 스트레칭, 종아리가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발목은 고정시킨 상태에서 발끝만 쭉 몸쪽으로 당길 거예요. 팔로 쭉 당겨올 거예요. 쭉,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편하게 놓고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좋아요.
자, 이번에는 누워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누워서 다리 앞으로 뻗고 편하게 누울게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 들어볼게요. 오른쪽 다리, 오른쪽 다리 들은 상태에서 음, 내 두 팔로 무릎 뒤를 잡고, 무릎 뒤가 힘들다면은 좀 더 아래를 잡아도 상관없어요. 어, 그 상태에서 몸쪽으로 당겨올 거예요. 하나, 둘, 무릎은 최대한 펼 수 있도록. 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상태에서 무릎 굽히고 팔로 무릎 감싼 상태에서 또 몸쪽으로 쭉 끌어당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좋아요. 반대도 마찬가지로 음, 들어올린 상태에서 무릎 뒤 잡고 하나, 무릎 쭉 핀 상태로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발끝은 내 몸 쪽으로, 발끝이 몸 쪽으로 향할 수 있도록 당겨주는 것도 좋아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굽힌 상태에서 무릎 감싸고 하나. 이 상태에서는 발목은 힘을 빼고 편안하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를 어, 크게 한번 돌려볼 거예요. 음, 어, 바깥으로 크게 돌릴 수 있도록. 셋, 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왔다가 이번에는 밖에서 안쪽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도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밖에서 안으로. 하나. 처음에는 작은 원을, 무릎으로 작은 원을 그려준다고 생각하고 조그맣게 한번 돌려볼게요. 어, 그 상태에서 편하게 할 수 있다면은 점점 크게, 큰 원을 그려준다고 생각하고 어, 엉덩이를 크게 크게 돌려볼 거예요.
여덟, 아홉, 열. 이번에도 밖에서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좋아요. 자, 다음 동작도 이어서 바로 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을 바깥으로 벌릴게요. 그래서 내 팔로 무릎을, 어, 무릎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쭉 누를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엉덩이, 엉덩이와 허리가 때려, 왼쪽 엉덩이와 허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막은 상태에서 어, 허벅지를 쭉 유지. 편하게 유지. 오케이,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안쪽으로 갈게요. 무릎이 안쪽으로. 하나, 둘, 시선은 무릎 반대. 자, 좋아요. 어, 왼쪽도 마찬가지로 무릎을 바깥으로. 어, 바깥으로. 대신에 반대쪽 엉덩이는 떨어지지 않도록 지면으로 꾹꾹 눌러줄 거예요. 호흡은 편안하게. 오케이. 이 상태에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번엔 안쪽으로. 어, 안쪽으로. 시선은 반대. 이렇게 좋아요. 제자리로 복귀. 자, 이렇게 해서 한 세트를 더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맨 처음 동작부터 엎드려서, 음, 엎드려서 팔과 가슴을 쭉 눌러주기. 하나. 이 상태에서도 목과 어, 귀와 어깨가 만나지 않고 쭉 늘려줄 거예요. 목을 늘려준다는 상태에서 둘, 셋, 넷. 선생님보다 더 천천히 진행해줘도 좋아요. 음.
마지막 쭉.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어깨를 쭉 집어넣는다고 했죠? 몸쪽으로. 어, 이 상태로 늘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이번에는 반대로 눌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제자리로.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앉아서, 앉아서 무릎을 구십 도 만들고 종아리를, 아, 내 발끝을 몸쪽으로, 종아리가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발끝을 몸쪽으로 쭉 내 손의 힘을 이용해서 당겨볼게요. 발, 발의 힘도 쭉 몸쪽으로 끌고 오는 힘을 가지고 있을게요. 오케이, 쉬었다가 한 번 더 몸쪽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오케이. 자, 그 다음 동작으로는 누워서 진행해 볼게요. 어. 누워서 오른쪽 다리 들고 무릎 펴고, 하나, 둘, 발끝을 몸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굽히고 몸, 몸쪽으로 더 쭉 무릎 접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반대도 마찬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굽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어, 고관절을 돌려볼 거예요. 안에서 바깥으로 구십 도로 만든 상태에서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허리가 많이 움직이지 않도록 어, 내가 고관절만 쓰일 수 있도록. 일곱, 집중 한번 해볼게요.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밖에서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이번에는 반대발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밖에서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편하게 눕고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무릎을 쭉 벌린 상태에서 내 팔로 무릎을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무릎을 안쪽으로 대일 수 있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발도 마찬가지로 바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사 주차 저녁 스트레칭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들 잘 자요. 안녕.